애기. 안녕.
응. 우와, 뭐 그린 거야?
새.
새 그린 거야? <laughs> 또 딴 것도 그려줘요.
거.
어.
거, 거.
어.
다른 거.
아이고, 아이고. 어, 딴 것도 그려주세요. 아유, 이번에 뭐 그린 거예요? 이번에 뭐, 낸, 낸내 그렸어요?
네네, 네네.
<laughs> 낸내랑 새랑 똑같은 거잖아요, 예수야. 어? 또,
뱀 그렸어, 뱀?
예소야, 또 딴 것도 그려줘요.
엄마, 아가.
딴 것도 그려줘요, 이거.
어, 조심해야 돼, 넘어져.
아가, 가, 가.
어. 딴 것도 그려주세요. 딴 것도 하나 그려주세요. 어, 이번에 뭐 그린 거예요?
뭐 그렸어?
아야, 아야, 아야.
아이언맨 그렸어.